23장 두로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다. 멀리 스페인의 다시스를 다녀오는 무역선들아, 너희는 통곡하며 탄식하여라. 두로가 멸망하였으니 너희가 배를 대고 들어올 항구가 없어졌다. 깃딤 땅, 곧 구브로 섬에서 고향으로 돌아오던 길에 너희는 이미 이 소식을 들었다. 바다를 건너다니며 장사하는 해변의 시돈 사람들아, 너희는 모두 잠잠하여라. 너 해변의 마을아, 너는 그들 때문에 부유해졌다. 그들이 애굽의 곡식을 바다로 운반해왔다. 나일 강가의 비옥한 농경지에서 거둔 곡식으로 시돈이 돈을 벌었다. 시돈은 세계의 곡물 시장이 되었다. 시돈아, 너는 부끄러움을 당하며 소멸하여라. 바닷가의 바위 요새인 두로야, 너도 치욕을 당하며 망하여라. 너희에게 어머니처럼 모든 것을 준 바다가 맹세한다. 내가 다시는 몸부림치며 산고도 겪지 않고 자식도 낳지 않겠다. 내가 다시는 총각도 길러내지 않고 처녀도 키워내지 않겠다. 이 소식이 애굽 사람들에게도 들리면 그들도 두로의 멸망을 슬퍼하며 몸부림칠 것이다. 너희 해변에 사는 주민들아, 통곡하고 탄식하면서 멀리 스페인의 다시스 항구로나 도망하여라. 옛날 옛적에 세워진 그토록 유서 깊은 성읍, 너희가 항상 기뻐서 어쩔 줄을 모르던 그 성읍이 지금은 어떻게 되었느냐. 먼 곳에 수없이 많은 시장들을 개척하며 식민지들을 세우던 상인들의 본고장이 어쩌다가 지금은 이 꼴이 되었느냐. 식민지의 통치자들에게 왕관을 씌워주던 두로, 식민지의 정치가들을 좌우하던 두로의 상인들, 온 세계의 실권자로 행세하던 두로의 무역업자들에게 재앙을 내리신 분은 누구인가? 두로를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신 분은 누구인가? 그분은 바로 온 세계의 주인이신 여호와이시다. 그분이 거만한 부자들을 모두 부끄럽게 하고 세상의 존귀한 이들을 모두 천대받게 하셨다. 다시스의 주민들아, 너희도 나일강가의 농부들처럼 땅을 파고 농사를 지어라. 이제는 너희를 괴롭히던 두로가 멸망하였기 때문이다. 주께서 바다 위로 손을 뻗치어 나라들을 뒤흔들어 놓으셨다. 주께서 가나안의 요새들을 무너뜨리라고 명령하셨다. 주께서 시돈 주민들에게도 말씀하셨다. 너희가 다시는 우쭐대지 못할 것이다. 시돈 주민들은 폭행을 당한 처녀의 신세와 같이 될 것이다. 혹시 깃딤으로나 도망해 보아라. 그러나 너희 목숨은 거기서도 안전하지 못할 것이다. 깃딤을 바라보아라. 그 땅은 배들이 찾아가는 항구이다. 그러나 앗수르 군대가 포위하고 모든 집을 파괴하여 광야의 들짐승들이나 우글거리는 곳이 되어버렸다. 멀리 스페인의 다시스 항구에까지 다니는 페니키아의 무역선들아, 너희는 모두 통곡하며 탄식하여라. 두로와 시돈의 모든 요새가 무너졌으니 너희에게는 더 이상 돌아갈 항구가 없다. 이제는 두로가 한 임금의 수명에 해당된 70년 동안 계속 잊혀질 것이다. 그러나 이 70년 다음에도 두로는 유행가의 늙고 병든 창녀의 신세와 같이 될 것이다. 너는 일어나 네 수금을 들고 시내를 돌아다니며 멋지게 수금을 뜯으며 많은 노래를 불러라.
너는 오래전에 잊혀진 창녀이지만 네 단골 손님들이 다시 너를 찾아올 것이다. 70년이 지나면 주께서 두로를 돌보아 주셔서 다시 부흥하게 하실 것이다. 그러면 두로 성읍이 옛 장사를 다시 시작하여 세상의 모든 나라들과 무역을 할 것이다. 그러나 거기서 얻는 이익은 주님의 것이 될 것이다. 그들은 무역으로 얻은 이익을 쌓아두거나 금고에 넣어두지 않고 오직 그것은 여호와의 성전에서 사는 이들이 쓰게 할 것이다. 이들은 그 돈으로 풍부한 먹거리와 화려한 의복을 살 것이다. 24장. 여호와께서 땅을 황무지로 바꾸어 놓으시고 그 땅을 말끔히 쓸어버리실 것이다. 주께서 온 지면을 갈아엎으셔서 그 주민들을 흩어놓으실 것이다. 모든 사람이 똑같이 무서운 심판을 당할 것이다. 성직자와 평신도도 똑같고 주인과 종도 똑같고 여주인과 몸종도 똑같고 사는 이와 파는 이도 똑같고 채권자와 채무자도 똑같고 이자를 내는 이나 이자를 받는 이도 똑같을 것이다. 온 세상이 완전히 황무지로 바뀌어 남은 것 하나 없이 깨끗하게 씻겨 나갈 것이다. 주께서 친히 이렇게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이다. 땅이 슬퍼하며 시들어가고 온 세상이 쇠약해지고 사라져가니 높은 하늘도 대지와 함께 병이 들어서 사라져간다. 그 땅에 사는 인간들 때문에 온 세상이 오염되었다. 그들이 율법을 모두 어기고 하나님의 가르침을 무시하며 하나님의 영원한 계약을 위반하였기 때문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땅은 폐허가 되었고 사람들은 죄의 대가를 치르게 되었다. 그래서 땅에 사는 인간들이 모두 죽어 없어져 남은 사람들은 지극히 소수가 될 것이다. 포도송이도 말라 비틀어지고 포도덩굴도 시들어 죽어서 포도를 수확할 때 기뻐하던 이들이 이제는 모두 한숨만 쉬고 있다. 풍년이 들었다고 풍장을 치면서 잔치하는 것을 볼 수도 없다. 기쁘게 소구를 치는 소리도 사라지고 잔치를 즐기는 사람들이 왁자지껄하는 소리도 그치고 수금을 치며 즐겁게 부르는 노랫소리도 사라졌다. 이제는 여인들의 노래를 들으며 포도주를 마실 수 없게 되었다. 고통을 견디지 못하고 독주를 마시는 이들에게는 술이 몸속에서 독이 될 것이다. 도시가 파괴되어 퇴고의 혼돈 속에 빠지고 집집마다 무너져 내려서 출입구들이 모두 막혀버렸으니 드나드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 거리마다 포도주를 달라고 아우성치는 소리로 가득하지만 술이 떨어지면서 모든 기쁨도 사라졌으니 기쁨에 찬 환호성이 사라져버렸다. 성읍마다 남은 것은 잿더미뿐이고 성문도 부서져서 한 줌의 쓰레기가 되어버렸다. 이런 일이 앞으로 온 세계 만민에게 일어날 것이다. 그때는 올리브나무를 흔들어 남은 열매를 모두 떨어뜨리고 포도원에서 추수의 기쁨이 사라진 다음 이삭을 따내는 것과 같이 슬프고 처량할 것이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살아남은 이들은 기뻐서 환호성을 지르며 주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할 것이다. 그런 환호성이 지구의 서쪽부터 터져 나올 것이다. 그 다음은 해뜨는 동방에서도 주님의 이름을 찬양할 것이다. 여호와께 찬미 드릴 것이다. 해변에 사는 이들도 모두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 땅끝에 사는 이들이 주님을 찬양하며 세상을 의롭게 심판하신 주께 영광을 돌릴 것이다.
그러나 아무리 성도들이 기뻐하고 찬양해도 세계에 덮쳐오는 재앙과 환난을 내다보는 예언자의 입에서는 탄식 소리만 나온다. 어찌하면 좋단 말인가. 내 신세가 너무나 슬프고 처량해서 어찌할 바를 모르겠다. 세상에 강도떼들만 들끓고 있으니 하는 일마다 모두 속이고 강탈하는 것들 뿐이다. 그러므로 세상 사람들이 서로 공포와 함정에 빠뜨리고 올가미에 걸려들 것이다. 공포의 비명에서 도피한 자는 함정에 빠지고 그 함정 속에서 기어나온 자는 올가미에 걸릴 것이다. 하늘의 수문들이 열려 홍수가 나고 땅의 모든 기초도 흔들릴 것이다. 어디서나 땅이 진동하며 갈라지고 곳곳에서 땅이 파열하고 여기저기서 땅이 진동하며 폭발할 것이다. 땅이 술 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리며 원두막처럼 흔들릴 것이다. 땅이 그 위에 쌓인 죄악을 견디지 못하고 쓰러져서 다시 일어설 수가 없을 것이다. 그날이 오면 여호와께서 하늘의 권세자들과 땅의 왕들을 처벌하실 것이다. 그들은 포로들처럼 집결되고 깊은 웅덩이에 갇혀서 감옥 생활을 하게 될 것이다. 거기서도 오랜 세월이 흐른 다음에야 형벌을 받을 것이다. 그때는 환한 달도 부끄러워서 핏빛으로 바뀌고 붉은 태양도 부끄러워서 하얗게 될 것이다. 온 세계의 주인이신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의 시온산에서 왕이 되셔서 다스릴 것이기 때문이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의 장로들이 주님의 권세와 영광을 직접 볼 것이다. 25장. 여호와여, 주님은 내 하나님이십니다. 주께서 옛날부터 놀라운 일들을 계획하시고 변함없이 꾸준하게 이루어 주셨으니 나는 주님만 찬양하고 주님의 성호만 기다리겠습니다. 주님을 모르는 이들이 아무리 호화로운 집들을 지어 놓았어도 주님은 그것을 한 줌의 쓰레기로 바꾸어 놓으셨습니다. 견고한 요새도 돌무더기로 변하고 궁궐 같은 집들도 쓰레기 더미가 되어버렸으니 거기서 다시 성읍을 세우지 못하게 하신 분이 바로 주님이십니다. 세상에서 다른 민족들을 짓밟던 백성이 이제는 주님의 권능을 인정하고 이 땅에서 포악하게 굴던 족속들도 주님을 섬기며 두려워합니다. 가난하고 불쌍한 이들이 어려운 처지에 빠질 때마다 주께서는 항상 그들의 피난처가 되시고 비와 눈이 내리는 추운 겨울에는 그들의 지붕이 되시고 폭양이 내리쬐는 여름에는 그늘이 되셨습니다. 이방의 폭군들이 분노하고 들어와서 이 땅을 망쳤습니다. 억수같이 퍼붓는 소나기가 가옥들을 무너뜨리고 가물 때 더위가 메마른 땅을 망쳐놓듯이 폭군들의 분노가 이 나라를 망쳐놓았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그들의 떵떵거리는 소리를 잠잠하게 하셨습니다. 하늘의 구름이 땅의 더위를 식히듯이 주께서 이겼다고 떠드는 그들의 소리를 가라앉혀 놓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산에서 왕이 되실 때는 세계 만민을 위하여 가장 맛있는 온갖 음식과 오랫동안 묵인 최상급 포도주로 잔치를 베푸실 것이다. 죽은 사람들을 슬퍼하며 덮은 검은 수건을 주께서 그때 세계 만민의 얼굴에서 벗겨주시고 죽은 사람들 때문에 애통해하며 덮은 검은 천도 주께서 그때 모든 민족의 얼굴에서 치워버리실 것이다.
여호와께서 죽음을 영원히 없애시고 모든 사람의 얼굴에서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다. 주님의 백성이 온 세상에서 당한 수치도 그때는 주께서 씻어내실 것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친히 하신 약속이다. 그날이 오면 모든 사람이 이렇게 말할 것이다. 바로 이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이분에게 소망을 두고 살았더니 마침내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우리가 기다렸던 그분이 바로 여호와이시다. 그분이 우리를 살려주셨으니 이제 기뻐 뛰며 즐거워하자. 주께서 시온산 위에 머물러 계시며 다스릴 때도 모압 족속은 끝까지 반역하다가 더러운 물속에서 짓밟히는 지푸라기처럼 자기 땅에서 짓밟힐 것이다. 그러면 물에 빠진 자가 죽지 않으려고 헤엄치듯이 모압도 그 더러운 물속에서 팔을 뻗치며 헤엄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이 아무리 헤엄을 잘 치더라도 주께서 그들의 교만을 꺾고 깊은 물속에 잠그실 것이다. 주께서 네 성벽도 허물고 난공불락의 네 도성도 무너뜨려서 평평한 땅바닥이 되게 하실 것이다.